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의 박프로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바로 펩트론입니다. 자, 최근에 펩트론의 움직임들이 썩 녹록지 못합니다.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단기적인 변동성이 형성이 되면서 장중 한때 37만원 육박했었던 포지션이 지금 현재 어제 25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고점권 대비 저점권으로 10만원 넘게 떨어졌어요. 즉 20%, 30%의 낙폭이 형성이 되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펩트론 어떻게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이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 좀 하나씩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펩트론에 대해서 뭐 치시면은 아시겠지만은 가장 먼저 나오는 얘기가 뭡니까? 역시나 가장 먼저 나오는 얘기는 이제 일라이 릴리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됐다라는 점입니다. 그로 인해서 해당 기업의 하락세가 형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일단은 펩트론 인터넷에다가 우리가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역시나 펩트론 하면은 가장 많이 나오는 뉴스가 뭐냐면은 바로 이겁니다. 일라이 릴리와의 본계약 지연 우려의 이틀째 급락 소식. 자, 사실 최근 펩트론 자체가 일라이릴리와 맺은 플랫폼 기술 평가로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사실 최근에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었죠. 자, 그런데 이제 어제 저녁에 추가적으로 어떠한 뉴스가 나왔냐면은 바로 펩트론에 대해서 이제 바로 이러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일단은 장이 끝나고 난 이후에 장 후에 뉴스가 나왔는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 사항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정정 전 평가 종료 시까지였는데 정정 후에는 이제 최대 24개월까지, 즉 1년 정도가 더 미뤄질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라는 부분들을 봤었을 때는 역시나 바로 이런 부분이었죠. 자, 플랫폼 기술평가 계약 체결을 했고 미국 일라이 릴리와에 대한 계약 기간이 자, 작년 10월 7일에서 이제 평가 종료 시 약 14개월, 그래서 이제 2025년 12월 7일 이렇게 계약 기간이 진행이 되었었는데, 이제 이 부분들이 추가적으로 어떻게 되면서 조정이 되면서 이게 어떻게 변동을 보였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됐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상 더 delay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시점에서 이제 좀 부각이 되는 모습들과 함께 이렇게 급락세가 연출이 되었죠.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10월 7일부터 평가 종료 시까지 14개월이었는데 추가적으로 24개월로 정정이 되었다라는 거죠. 정정. 그러면서 장 막판에 장중 마이너스 17%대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때요? 장중 마이너스 4%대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기준이 이제 말 그대로 장 끝나는 시점과 합쳐져서냐 아니면은 그게 아니냐에 따라서 이제 이 프로테이지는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는데, 일단은 그러한 여파로 인해서 눌리고 있는 부분들은 분명하구나 라고 우리가 평가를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뭐냐면은 사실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떨어진 건 분명합니다. 떨어진 건 분명해요. 분명히 누가 봐도 악재성 이슈라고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는 모멘텀인 것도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대부분이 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펩트론 관련된 이슈는 다 이거 다 계약 체결 지연, 계약 체결 지연 가능성에 일단은 계속해서 떨어졌다라는 부분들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조금 이 부분들과 함께 체크해 볼 수 있는 포지션들이 무엇이냐 라고 본다라면은 일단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전거래일 날도 분명히 떨어진 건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오늘도 떨어진 거 맞아요. 근데 이제 객관적으로 따졌을 때 지금 현재 마이너스 9%가 된 거는 지난 전일 종가 기준으로 떨어진 포지션에 대한 마이너스 9%가 된 거고, 실질적으로 어저께 말 그대로 이제 시간 외에 마무리가 되었던 부분으로 비교하게 되었을 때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라는 거예요. 자, 그 말은 뭐냐? 일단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분명히 악재가 나오고 지난 12월 1일 날 악재가 나오고 나서 뉴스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고 했죠? 크게 급락을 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떨어진 건 맞아요. 장 초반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러한 과정에서 사실상 상대적으로 눌림폭이 여기까지 떨어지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락을 안 했다라는 겁니다. 즉, 그 말은 뭐냐? 과도하게 해석을 할 필요가 아직까지는 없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 기업이 안 좋은 기업이었다면 여기를 이탈했겠죠. 특히나 오늘. 왜? 어제는 말 그대로 시간 외였고 오늘은 장중이지 않습니까? 근데 떨어져야 되는 포지션인 건 분명한데 떨어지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떨어졌다가도 누구 때문에? 시장 때문에 어때요? 버티고 있는 거예요. 시장도 어땠습니까? 코스닥 지수가 빠졌다가 올라갔어요. 그죠? 마찬가지로 빠졌다가 올라갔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이 상황에서 여기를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고 만약에 시장과 함께 움직이는 모습들이 만들어졌을 때 내가 공략을 했다라면은 오히려 여러분들은 뭐예요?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도 형성이 됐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말은 뭐냐? 일단 떨어진 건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떨어지기 전에, 즉 장 시작하는 초반에는 오히려 올라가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장 초반에는 오히려 올라갔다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오히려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고요.
8시에서 9시까지 있었던 것 제외하고 오늘 장 초반을 보면은 오히려 올라갔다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한 거예요. 그쵸? 자, 그 말은 뭐냐? 우선은 직접적으로 분명히 악재라고 표현할 수 있는 이슈인 것은 분명한데 중요한 건 뭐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떨어졌다 올라갔는데 오히려 그 영향이 무엇보다 시장의 영향보다 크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즉 오히려 시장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았다. 사실 상대적으로 오늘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어때요? 오늘 상대적으로 양시장을 비교했었을 때 자, 코스피가 코스닥에 비해서 훨씬 더 큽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사실 아시겠지만은 최근에 보시면은 코스피와 코스닥을 비교를 했었을 때 어때요? 코스닥의 움직임이 컸어요. 그죠? 불과 하루 전만 하더라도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어땠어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여전히 4000포인트를 회복하지 못했던 시점에서 밀렸다고요. 근데 코스닥은 어때요? 52주 신고가를 기록했어요. 933포인트까지. 물론 아쉽게 윗꼬리를 달아줬지만 최근의 분위기는 최근에 코스닥 쪽으로 분명히 움직였다고요. 그리고 오늘은 아쉽게 코스피 쪽으로 조금 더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서 상대적으로 관련된 종목군들, 즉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좀 주춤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거기에다가 좀 전에 얘기를 드렸던 이러한 이슈들이 형성이 되면서 펩트론 같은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자연적으로 좀 그 소위 말해서 비만 치료제 쪽 여기에 대한 좀 이슈가 좀 짓누르게 만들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실질적으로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펩트론과 일라이릴리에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된 건 분명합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만 치료제 쪽은 오히려 마이너스 1%대예요. 자, 물론 올라가주는 종목군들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종목군들이 더 많고요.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종목군들이 더 큽니다. 근데 객관적으로 따져보자고요. 자, 펩트론은 그럴 수 있다라고 쳐요. 근데 기타 나머지 종목군들은 왜 떨어졌냐 이거예요. 없어요. 직접적으로. 단순하게 따졌을 때 소위 말하는 이 수급이 지금 시점에서는 코스피에서 코스닥으로 갔다가 다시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가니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약 섹터가 눌리면서 그 수급이 어디로 갔다? IT 반도체로 갔다. 그래서 오늘 상대적으로 SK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의 움직임들은 어때요? 빨간불을 키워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11월 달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은 시장이 조정권에 만들어질 가능성은 길다라고 했습니다. 짧다라고 절대 얘기하지 않았어요. 짧은 게 절대 아니라고 했어요. 12월 중순까지도 이러한 조정장 보일 수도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 드렸습니다. 최소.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때 이제 수급이 우리가 지난 10월, 11월 달과 비교하게 되었을 때 분명히 다른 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전에는 다 좋았으니까는 코스피도 코스닥도 너나 할 것 없이 같이 갔어요. 근데 한번 고점권 찍고 눌리는 시점에서 뭐가 나왔어요? 수급이 다 돌질 않으니까 어느 한쪽으로 쏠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코스피가 좋으면 코스닥이 눌리고 코스닥이 좋으면 코스피가 눌리는 이러한 상황들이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마다 항상 강조해드린 게 뭐냐, 자, 시장이 눌렸다라고 해서 겁먹지 마시고 오히려 그게 기회라고 생각을 하세요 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실질적으로 만약에 어저께 뭐 제가 여러분들에게 녹화해 드렸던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오히려 저는 어저께 같이 시장이 눌렸을 때가 기회라고 생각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눌렸었던 종목군을 여러분들이 공략하셨다? 그러면 오늘 적어도 3% 5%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구조가 마련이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생각해서 오늘 현재 시점에서 시장이 어떻게 됐습니까? 흘러내렸다고요. 그러한 상황에서 같이 눌렸던 부분들은 있지만 저는 오히려 펩트론 물론 12월 7일까지 지켜는 봐야 되겠지만은 현재 시점에서는 저는 오히려 한번 매집 기회라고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적어도 어디를, 적어도 여기, 즉 오늘 형성된 저점권이 어디냐면은 현재 시점에서 27만원대 초반이요. 27만 3천원입니다. 그럼 적어도 이 27만 3천원 이탈 안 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매집 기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포지션이 형성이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심텍이라는 종목을 한번 분석해 드린 적이 있었어요. 심텍도 보시면은 최고점을 찍고 떨어졌었을 때 지난 11월 7일 날 마이너스 18%가 떨어졌어요. 이때가 언제냐면은 이제 실적 때문이에요. 실적으로 인해서 마이너스 때가 18%가 떨어졌는데 이때도 제가 그때 얘기해 드린 게 뭐냐면은 오히려 매집 기회다. 분명히 단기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충분히 펩트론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은 위축된 거 맞아요. 위축된 거 맞다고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감 가지고 지켜볼 수 있는 모멘텀이 형성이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물론 나는 지금 시점에서 12월 7일까지 기다리는 게 힘들고 어렵다. 그러면 당연히 안 잡으셔도 돼요. 꼭 잡으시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한 번쯤은 오히려 포지션이 기회가 된다라면은 적어도 27만원, 28만원대에서 한번 저는 한번 공략해 볼만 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손절가는 말씀드렸듯이 27만 3천원 이탈 여부를 체크해야 되겠지만, 떨어지면은 또 매집 공략 자리 나오면은 또 밑에서 잡으면 돼요. 25만원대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보 후퇴일 거지, 2보 전진을 위해서 1보 후퇴일 거지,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하겠다라는 표현은 아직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분명히 떨어졌기 때문에 아쉬운 부분들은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어때요? 지난 1일날, 즉 월요일날 형성된 저점권도 25만원대 이탈하지 않았고, 현재 시점에서도 어때요? 오늘 장 초반의 분위기는 어떻다? 올라왔다. 물론 이제 전제 조건 하나가 추가적으로 더 붙겠죠. 시장. 만약에 시장이 오늘 남은 시간 동안에 현재 시점에서 눌리는 포지션들이, 하락하는 포지션들이 연출이 된다면 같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때는 기준으로 이제 여기 오늘 형성된 저점권 27만원대 초반 이탈하는 여부만 일단 지켜보시면 돼요. 만약에 시장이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버틴다? 그러면은 이거는 밑에서 뭐가 있다라는 것을, 밑에서 저가 매수를 하고 있는 매수 물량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물론 어저께 외인들의 매도세가 나온 거 맞습니다. 근데 기관들과 개인들이 뒷받침해 주고 있잖아요. 물론 오늘도 외인들이 매도세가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은 상대적으로 매도세의 물량은 아직까지는 현재 시점에서는 그렇게까지 크지는 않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은 그래도 조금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모멘텀이 형성이 되는지는 조금 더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지금 시점에서 분명히 좋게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당연히 아닌 것도 맞아요. 근데 뭐 지금 시점에서 충분히 더 긍정적으로 지켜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여기에서 10개월이 더 기다린다 하더라도 일시적일 뿐이지 지속이 될 가능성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어차피 일라이 릴리에 대한 계약이 늦춰지기는 하겠지만은 그 마운자로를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이제 <clears throat> 개발 생산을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그 이슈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는 눌려도 일시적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물론 안타깝게 그로 인해 가지고 말 그대로 천당과 지옥을 지금 현재 오고 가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만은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은 오히려 지켜볼 만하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참고해 보시고 대응에 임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서 이 종목에 대해서 말 그대로 진짜 어떻게 내가 공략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어디에, 저희 소통방에 입장해 주시면은 이 종목군들에 대한 추가적인 대응 관점 저희가 함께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 어디를, 실질적으로 저희 소통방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뭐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까? 대응 관점을 이렇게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어저께 기준으로 저희가 공략해 드린 종목군들의 수익률이 이만큼입니다. 어저께 기준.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러한 종목군들 여러분들에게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종목군들을 토대로 좋은 결과물 좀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좋은 결과물을 좀 꼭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왜? 이러한 종목군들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다 소개시켜 드리고 그리고 어떻게 됐는지 보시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도 있는 ABL 바이오. ABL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저희가 이거 며칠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잖아요. 그리고 저희가는 분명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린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펩트론도 마찬가지로 공략 자리가 나오면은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매매 사인 이렇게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느 시점에서 공략을 하셔야 되는지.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다 하나에서 열까지 뭐 해드리니까, 공략 자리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파러스 아이바이오도 이렇게, 파러스 아이바이오도 이렇게 저희가 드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파러스 아이바이오. 이렇게 움직였어요. 중요한 건 뭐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종목은 저희가 언제 드렸냐? 11월 19일 날 드렸습니다. 11월 19일 날. 그리고 그 결과물을 한번 봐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고영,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저희가 언제 여러분들에게 고영이라는 종목을 드렸는지, 그리고 고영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공략하셔야 되는지 다 여러분들에게 다 소개시켜 드리잖아요. 고영도 여기 있지 않습니까? 보세요. 지금 고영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저희가 언제부터, 저희 18,000원대부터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어요. 28,000원 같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군들 계속해서 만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기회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보세요. 고영 역시나 수익 났습니다. 뭐 수익 났습니다. 이런 종목군들이 정말 많죠. 이렇게 여러분들 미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디를 통해서? 저희 소통방 통해서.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보세요. 월초부터 이렇게 큰 수익을 봤다니 너무나 기분 좋네요. 특별 종목 괜히 얘기 나오는 게 아니네요. 그만큼 좋은 종목군들, 그만큼 자신 있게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잖아요. 그러니까는 많은 분들이 함께 따라하시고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다 뭐 해드릴 거라고요? 사인 드릴 거라고요. 사인 드리면 여러분들 오셔서 그냥 따라 하시기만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결과물 만들어 가시라고요. 보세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함께 해 보신다면 좋은 결과물 충분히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감히 자신합니다. 저를 못 믿으시면 여기 이렇게 올려주신 이 분들의 후기를 믿어보세요. 이렇게나 많은 후기가 왜 나오겠습니까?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을 해 보십시오. 어렵지 않습니다. 010-8132-7765로 문자 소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지금 보신 이 종목군들 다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게 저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고요. 펩트론도 역시나 매집 포지션 분명히 나옵니다. 그러면 저희 같이 또 뭐 하면 돼요? 또 뭐 하면 됩니까? 공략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펩트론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 혹은 대응 관점 궁금하신 분들은 꼭 오셔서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